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확률 높은 종목들을 무료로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하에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 벌써 6만 명의 구독자를 앞두고 있습니다. 더더욱 더욱더 매력적인 종목들을 계속해서 내어드릴 예정이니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항상 이 감사한 마음을 말로만 표현하지 않죠. 다양한 무료 자료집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마음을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2023년도 에코프로 자료집, 에코프로 포스코 자료집, 2차전지 핵심 자료집, 그리고 AI 자료집, 그리고 삼성 로봇 자료집까지 핵심 정보들을 싹 다 알 수 있는 자료집들을 만들어놨는데요. 간단하게 이슈에 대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왜 로봇 관련된 시장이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내용 쭉 크게 여러분들께 키포인트 잡아드리고, 그리고 핵심 기술은 무엇인지, 그리고 관련된 기업들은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까지 전부 다 싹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려 놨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자료집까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의 영상은 주제는 무엇이냐? 10년 만에 최대 기회, 세계 1위 로봇 이기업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무섭게 오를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로봇 관련 종목들이 꽤 많이 조정을 받았죠. 다만 저는 로봇 관련된 종목들의 파동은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런 것이냐? 최근에 글로벌적인 상황 때문에 더욱더 이런 생각이 들게 됐는데요. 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자동차 노조 파업 와중 테슬라는 사람 뺨치는 로봇을 내놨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미국 최대 자동차 노조에서 본격적인 노조 활동이 시작이 됐죠. 임금 40% 이상을 인상하고 주 32시간 근무 등을 요구하며 지난 14일부터 포드, 제네럴모터스, 스텔란티스 등 미국의 완성차 업체 빅3를 상대로 사상 첫 동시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22일에는 GM과 스텔란티스의 부품 유통센터 38곳도 파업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와중에 테슬라는 바로 다음날 옵티머스 로봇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공개한 영상은 이런 영상입니다. 옵티머스 로봇이 색깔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원하는 자리에 지금 현재 블럭들을 가져다 놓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심지어는 이 블록이 옆으로 누워져 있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이 블록을 똑바로 자신이 원하는 형태로 세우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바로 균형을 잡는 모습들, 요가까지 하는 모습들까지 보여주게 되면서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사람을 닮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다시 한 번 더 공개한 건데요. 특히나 이 옵티머스는 카메라, AI만으로 스스로 물건을 분류해서 이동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하게 된다면 단순한 공장 업무 수행이 가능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거죠. 과거에는 이런 세밀한 작업 같은 경우에는 기계 장비를에게 맡기지 못했는데 이제는 기계 장비한테 이런 단순 공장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동차 업계에선 이를 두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미국의 전미 자동차 노조의 대규모 파업을 겨냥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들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실제 테슬라 로봇의 수행 영역이 날로 늘어가게 되면서 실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근데 이런 이야기가 꿈만 같은 이야기가 아닌 게 최근에 이제 테슬라의 이제 공정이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테슬라가 이제 물가가 높아지는 가운데 값싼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3천만 원대 이하의 전기 자동차를 공급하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첫 번째로는 이 배터리 가격이 좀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아마 원통형 배터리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다양한 공정들이 간소화돼야 될 것 같아요. 그들 중에 이 두 개 중에서 간소화 작업은 현재 실현되고 있습니다. 앞서 나가기 시작한 테슬라의 이 기술력을 보시면요. 최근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중국 상하이에서 원가 40% 절감한 모델 생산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체화된 다이아 캐스팅 기술을 적용해서 고속주행을 구현하는데 지금 현재 성공했습니다. 고속 주형을 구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각각 적용됐던 부품이 하나로 통합됨에 따라서 생산성이 크게 향상됐는데요. 이는 기존 생산 방식을 비교했을 때 중량이 약 10% 이상 줄어든다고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비용 절감에 유리할 뿐만 아니라 최적화된 구조 및 설계로 비용이 40% 절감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게 얼마나 어떤 기술이냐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설명드리면 설명 이해하기 쉽지 않죠. 이 자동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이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품들이 전부 다 하나로 만들어졌다면 굉장히 좋겠지만 그러기 쉽지 않죠. 각 문짝을 따로 만들고 문짝 중에서도 부품들을 수십 개의 부품들이 이어져 있는 형태일 겁니다. 그죠? 앞에 범퍼도 한 번에 만들면 좋겠지만 모든 범퍼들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구조가 나오면 좋겠지만 다 각자 나눠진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음새로 볼트나 너트로 조여서 하나로 만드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런 작업을 최소화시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각각의 부품들을 한 번에 찍어낼 수 있는 기술을 만들어내게 된 겁니다. 그럼 중간에 볼트나 너트나 이렇게 고정해주는 장치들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가벼워지겠죠. 그리고 볼트나 너트를 조이는 작업들은 반드시 사람이 한번 개입해야 됩니다. 모든 곳에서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사람이 개입해야 될 만한 부분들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근데 이것이 최대한 자동화되면 자동화될수록 사람이 개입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가벼워지는 것도 많겠지만 생산 공정이 단순해져서 더욱더 빠른 속도로도 만들 수 있겠고요. 더욱더 많은 비용이 절감된 상태에서 자동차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대단한 기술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결국 사람이 해야 됐었던 작업들 또한 로봇 장치가 지금 현재 대신을 하기 위해서 다음 초격차를 테슬라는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초격차 중에 하나가 바로 도조 슈퍼컴이라는 겁니다. 도조는 인공지능 AI 기계 학습과 차량 비디오 데이터를 활용하는 테슬라의 자체 맞춤형 슈퍼컴퓨터 플랫폼인데요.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설계까지, 이건 테슬라는 사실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이라기보다는 사실 그 대규모 IT 기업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반도체까지 설계하니까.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이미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 GPU 기반 슈퍼컴퓨터를 클러스터를 보유하고 있으나 도조는 테슬라의 자체 설계 칩과 전체 인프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체 설계 칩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테슬라의 신경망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자율주행을 지원하는 지금 현재 컴퓨터 비전 기술에 있어 매우 중요하게 떠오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이 AI 반도체 칩을 직접 생산한다는 거죠. 보통 자율주행에 많이 사용됐고요. 근데 이 자율주행에만 사용되던 것들을 바로 이 로봇에도 탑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테슬라가 현재 준비하고 있는 자율주행 기술은요, 카메라를 통해서 인식하고 그 인식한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자율주행을 하는 기술입니다. 사실 이 기술은요, 로봇이 눈앞에 있는 무언가를 인지하는 기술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AI와 로봇과 AI 결합하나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머스크는 총회에서 완전 자율주행 베타 버전의 최근 진행 상황에 대해서 언급했는데요. 테슬라가 범용 인공지능을 이룬 발전이 테슬라의 로봇 등 지금 현재 로봇의 등장과 함께 완전히 자율주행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특정 임무만 해결되는 데 비해서 범용 인공지능은 인간처럼 직접인 업무를 배우거나 이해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향후 옵티머스 로봇이 테슬라 자동차가 할 수 있는 것을 것과 같은 방식으로 최적화될지가 굉장히 관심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옵티머스 로봇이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정말 똑똑하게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자율주행에서 해냈듯이 이런 공장들에서 사람을 대신한 업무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주요해지는 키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로봇 관련된 종목들을 조금 더 주목해봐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정치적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최근에 바이든 대통령이 드디어 자신의 지지율을 위해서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시위가 있다, 노조 시위가 있다고 설명드렸죠. 바이든 전례 없는 자동차 노조 파업 시위 동참, 여러분들 더 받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첫 파업 현장 방문했는데요. 노조 주장 지지하면서 기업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2008년과 그 전에 자동차 산업을 살렸다면서 당신들은 많은 희생을 했고 많은 것들을 포기했다고 치하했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자신을 뽑아달라고 듣기 좋은 말 하는 거죠. 결국 임박한 연방정부의 셧다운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 이런 노조의 파업 장기화가 미국 경제에 작지 않은 타격을 줄 것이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27일 방문 예정이고요. 노동계 표심을 놓고 역시나 치열한 경쟁을 할 예정입니다. 굉장히 기업들에게 불편해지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불편해지는 기업들 상황, 기업들은 어떻게 타개하려고 할까? 실제 돈을 더 줄 가능성이 저는 꽤 있다라고 봅니다. 우리나라 현대차 노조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협상을 할 수밖에 없고요. 돈을 좀 더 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40%나 올려주지는 않겠지만 노동시간이라든가 임금들을 올려줄 수는 있습니다. 다만 그냥 올리진 않겠죠. 어떻게 그럼 올릴 가능성이 높냐? 사람들이 하는 일을 바로 기계장치로 대체하면서 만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야지 수지타산이 맞으니까요. 로봇을 도입함으로써 비용을 줄이고 그 비용들을 사람에게 좀 더 나눠주고 사람을 더 안 뽑는 방향성으로 가겠죠. 특히나 이렇게 노조가 커지면 커질수록 문제가 된다라는 걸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처음으로 아마 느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적극적인 로봇 공정을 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첫 번째 AI 혁명이 챗GPT로 인해서 왔습니다. 챗GPT는 이제 문서 작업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줬고요. 사무직 화이트 칼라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줬는데요. 굉장히 많은 IT 기업들이 해고가 나갔죠. 근데 저는 다음 AI 로봇, AI가 탑재된 로봇들이 제조업에 혁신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공장 자동화를 계속해서 자극시키는 공장 자동화를 할 수밖에 없게 현재 글로벌 경제 상황과 정치 상황이 흘러가고 있으니 우리 여러분들께서 다음 혁신은 저는 로봇에서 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 세계가 계속해서 물가 하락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만큼 제조업의 자동화가 일어나면 물가의 하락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지금 선진국들이 되면 계속 물가가 더욱더 안 잡히고 올라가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임금이 올라가면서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과거부터 미국 같은 나라들은 자체적으로 자신의 이제 생산품들, 이제 소비품들을 사용하지 않고 만들지 않고 이제 중국이라든가 인도라든가 혹은 그 이외 다양한 곳들 중에서 아직 성장하지 않은 개발도상국들한테 지금 제품을 만들게 유도를 했고, 그로 인해서 그 지역은 굉장히 싼 인건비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싼 인건비를 기반으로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었어요. Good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good 제품들이 요즘에는 이젠 중국도 인건비가 올라가고 인도도 슬슬 인건비가 중국이 많이 올라갔죠. 인도는 아직이죠. 인건비가 올라가면서 굉장히 큰 부담이 되는 현재 상황에서 안 그래도 미국하고 중국하고 싸우면서 서플라이 체인이 끊겨버렸죠. 생산 체계가. 그래서 무역 적자가 심해지면서 미국이 서플라이 체인을 끊어냈는데, 미국 본토 안에 서플라이 체인을 재구축하는 과정에서 사람을 사용하면 역시나 인건비 때문에 가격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로봇들을 안 그래도 열심히 도입하려고 했던 이 로봇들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도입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 로봇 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으로 봐야 되는 주식들은 뭐냐? 저는 결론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이 감속기 업체들이 가장 매력적일 거라고 봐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국내 1위 감속기 업체 SPG 올해 폭스콘과 협업 확대할 것. 그래서 이제 감속기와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감속기는 뭐 옛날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뭐 감속기는 어렵지 않아요. 감속기는 여기 중간에 들어간 이 관절들에 들어가는 게 감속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속기가 반드시 들어가게 되고요. 예, 관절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감속기가 얼마나 상세하게 정말 세밀하게 정확한 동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로봇의 성능이 정해질 만큼 핵심입니다. 근데 이게 보통 일본 기업들이 이제 특허권에 의해서 일본 기업들이 거의 독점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독점권이 풀리게 되면서 한국의 기업들이 이 감속기를 이제 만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생산력도 높여나가기 시작했고요. 기술력도 증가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SPG라는 기업이라든가 뉴로메카라든가 뭐 다양한 지금 로봇 관련된 기술을 들고 있는 기업들이 좀 주요적으로 떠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는 이런 감속기를 직접적으로 만드는 기업들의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서 SPG 같은 기업을 매력적으로 보시고 지켜보시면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개인적으로 나올 수 있다 봅니다. 자, 근데 이런 주식을 언제 찍어야 될지가 굉장히 의문이실 것 같은데요. 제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이런 주식들을 언제 찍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보냐? 일단은 저는 한 번에 주식시장에 지금 굉장히 큰 기회가 오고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면 최근에 나오고 있는 미국의 셧다운 이슈입니다. 미국 셧다운 이슈가 지금 눈앞에 있거든요. 이 셧다운이 실제 되면 시장이 아마 급락할 가능성도 좀 높다라고 저는 현재 보고 있어요.
미국 정부 업무를 마비시켰던 셧다운 초읽기, 운명의 일주일, 일주일 안에 빨리 해결돼야 되는데요. 일단 임시로 상원에서 임시 예산안을 합의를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여기 상원에서 통과가 돼도 하원까지 통과가 돼야 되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 법안이 통과가 되려면. 그래서 하원까지 통과되는데 이게 9월 말, 9월 30일 전까지 해결이 안 되면 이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셧다운이 오는 겁니다. 셧다운이 오면 시장이 과도한 위기감이 휩싸일 거고요. 시장이 급락할 겁니다. 그때 저는 주식 중에서 로봇 관련 종목들을 담아놓으면 정말 좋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께 셧다운 이슈를 확인하시고 명절 이후에 우리나라 국내 시장으로 치면 4일, 5일, 6일쯤부터 빠르면 매집하시고요. 그 다음 주인 둘째 주인 10일, 11일, 12일, 13일 부근에 첫째 주에서 둘째 주 사이에 로봇 관련 종목들을 매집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SPG라는 종목이 가장 대표적이니까 관심 가져두시고요. 그 이외에도 뉴로메카라는 종목과 RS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까지 있으니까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돼요. 제가 오늘 가장 집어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SPG라는 기업입니다. 확인하셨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난 이 종목들 이외에도 상세한 로봇 관련 종목들이 더 필요하다. 그 로봇 관련 종목들이 어떤 이슈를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도 상세하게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로봇 자료집, 2차전지 자료집, AI 자료집 중에서 이 로봇 자료집을 받아가시면 되겠죠. 해당 무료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재진의 상한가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고 받아가실 수 있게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보시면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의 무료 어플리케이션의 100% 무료 어플리케이션이고요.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급등 추천주, 무료 아침 시황, 테마주 정리 자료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스토어를 각자 키시고 우측 상단에 돋보기 버튼이 존재합니다. 돋보기 버튼 클릭하고 이재진이라고 제 이름을 직접 검색하시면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니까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검색해 볼까요? 이재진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무료 설치 버튼 누르시고 접속하시면 되겠습니다. 접속하시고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상한가 랠리 무료 추천주 어플리케이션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요. 메인 화면에서 뭘 하시면 되냐면 처음에 들어오시자마자 무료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무료 아이디 또한 핸드폰 번호 없이도 만들 수 있게 일부러 설정해 놨습니다. 왜? 여러분들 개인정보를 위해서, 보호를 위해서 일부러 해놨어요. 얼마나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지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해당 화면에서 급등추천주 시황, 급등 포착 자료 이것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로그인하고 나오실 겁니다. 아이디가 필요한 것들이니까 무료 회원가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용약관 동의 내용이 들어오셔서 맨 처음에 맨 위에 있는 박스를 클릭을 하시면 전부 다 체크가 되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추가적인 가입이 가능합니다.
읽어보실 분들 읽어보시고 이제 가입하기 버튼 누르고 들어오시면 각자 이메일 주소 나오는데요. 네이버 이메일 주소에 @naver.com 그리고 비밀번호 12345 12346 12345 12346 적으시고 이름은 아무거나 홍길동 123 이런 거 적으셔도 아이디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지신 거 이 아이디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 아이디를 꼭 쓰실 필요는 없고요. 뭐 각자 사용하시고 싶으신 아이디 하시면 되는데 가끔 가다가 이제 아이디를 까먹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이디 까먹지 마시라고 기존에 이용하시는 거 하시고요. 이 이메일 주소 적으셔도 어차피 아무것도 안 보냅니다. 상한가 랠리에서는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도 사실 뭐 필요 없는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적으라고 해놔서 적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까먹지 않으실 아이디 하셔서 비밀번호 쉽게 하셔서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하시면은 급등 추천주, 급등 가능성 높은 종목들 매일매일 이렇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가 이쁘고 괜찮은 종목들 잡아드리고 있고요. 아침 시황이라고 해서 지금 아침 시장 장 시작 전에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 미국 시장, 중국 시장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10년물 금리, 유가, 원달러는 금, 비트코인, 중요 주식시장에서 사실 투자자라면 반드시 이건 다 보셔야 되는 지표들이죠. 그래서 주식시장은 결국엔 상승할지 하락할지, 그래서 오늘 주식시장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전일자 상승 테마의 주요 이슈들은 뭐예요? 상승 테마와 이슈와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었고, 오늘의 주요 뉴스, 파란색이 주요 뉴스, 밑에 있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늘은 어떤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될지를 매일매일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매일 아침 시황글 업로드되니까 10분만 보셔도 시장이 이해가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항상 맞는 건 아니지만 주식시장의 큰 그림은 항상 맞아 떨어지니까 높은 확률로 떨어지니까 관심 가져보세요. 자, 그리고 장 시작 전 포착 자료인데요. 다양한 자료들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이 끝난 다음에 관련된 이슈와 관련된 종목들 이런 것도 설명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제가 매일 항상 드리고 있는 자료집이죠. 2023년도 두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이 있습니다. 요게 세 번째, 네 번째쯤 공지글 해보시면 있으실 거예요. 요걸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AI 자료집, 로봇 자료집, 삼성 로봇 자료집, 2000 자료집, 에코프로 자료집들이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항상 좋은 정보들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잘 따라오셔서 많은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고요. 명절 잘 보내시고 명절 이후 시장 적극적으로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챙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명절 여러분들 나머지 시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